순서는 크게 2부 세션 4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세션은 일단 시작했습니다 라는 주제로 딴짓이 창업으로 연결된 분들 혹은
네. 저는 남의 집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름 그대로 너네 집, 쟤네 집, 우리 집 이런 거 갖고 다니실 분. 예를 들면 집에 마그넷을 모아놓고 사시는 분들에게는 마그넷 취향을 나누는 그런 이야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엔 먹는 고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8시간 동안 고수로 만든 음식만 먹었습니다. 또 가장 충격적인 거는 저 고수 음식보다는 가운데 수북히 쌓여있는 초록색 생고수를 막 단무지처럼 그냥 계속 씹어 드시는 거예요. 근데 너무 행복해 하시고 이런 시간도 있어요. 아침 시간을 좋아하시는 분이 이 여성분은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명상하고 책을 읽고 그런 life의 성과나 인간관계 무너진 모든 게 흔들렸습니다. 근데 딴짓을 모험과 같이 하게 되니까 약간 완충작용을 해요.
경험이었어요. 정말로 이게 저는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데 약간 재테크의 가능성을 발견해서 월세의 한 10% 정도를 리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 두 번, 세 번 하고 이제 아직 못하고 있어서 올 가을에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뭐 한다고 했지? 그럼 옆에 분 툭 찌르면서 아, 걔 성인용품 팔잖아. 코미디 하잖아. 약간 이런 반응을 얻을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이 박수를 쳐주셔서 <laughs> 네, 용기를 얻고 지방으로 내려가 극장을 대관을 하든 아니면 어떤 작은 카페에서 시작을 하든 내가 그 판을 시작해야겠다라는 결심이 생겼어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이 어떤 떨림 그리고 무대에 올라와서 진짜 못함 그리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웃음이 나왔을 때 그 기분 좋음 그 모든 경험 자체가 즐거운 것 같고요.
그 스태프분들이 파일명 이거 맞냐고, 회사 문서 아니냐고 얘기를 해서 뭐 시작은 성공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페이지를 운영하고 책을 냈었던 경험인데 혹시 이 페이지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 분? 네, 엄청 많으신데요. <laughs> 그리고 정말 많으실 거예요. 주말에 혹은 저는 퇴근 이후에 구글 캘린더에 딴짓을 위한 일정을 따로 만들어 놓고 그건 누군가 약속하고 똑같이 대합니다. 약간 어차피 우리는 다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소소한 만족감으로 올리기 시작하면 이게 나중에 수입으로 연결이 될 수 있는 좋은 기초 자산이 됩니다. 그게 많은데 사이드 프로젝트의 장점은 한 번 할 때 수입이 좀 큽니다.
싶었어요. 저는 일단 음악을 하우스 뮤직을 좋아해서 DJ를 좀 좋아하고요. 그리고 저는 되게 신맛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신맛도 되게 다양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콤부차라는 것도 만들고요. 그리고 맥주도 신 것만 골라서 찾아서 먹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바이올린도 배운 지 한 2년 됐는데요. 아직도 해금 소리가 나요, 바이올린에서. 그렇지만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스쿠버 다이빙인데요. 여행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이제 스쿠버 다이빙 하면서 되게 여러 가지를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한 5년에서 7년 정도 하고 그 다음에는 실행력이었어요. 이 마인드셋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빨리빨리 실행할 수 있는 이 실행 아파트가 너무 많은데 금란시장이라고 그냥 되게 전통시장 하나 있고 뭐 놀 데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다. 그리고 거기는 일단은 그 유모차 부대라고 해가지고 유모차를 신혼부부가 결혼한 다음에 거기 되게 사셔서 유모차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되게 젊은 부부들이 많이 살아요. 그래서 아, 여기다라고 해서 이제 금호동에 가게 찾았고요. 계약을 바로 했고 맥주를 또 받아야 되니까 도매상도 찾았고 인테리어도 또 찾았어요. 인테리어도 또 시간이 많이 걸렸고 또 이 잡일 이제 사업자 신고하고 이제 포스도 찾아야 되고 세콤도 해야 되고 뭐 마케팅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정말 할 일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신경을 썼던 건 가게 이름을 짓는 거였는데 가게 이름을 한 달 반 동안 못 지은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이제 어떡하지? 아, 그러면 아니 뭘까라고 생각하다가 저희들이 막 지었어요. 아, 취미술집, 우리 취미로 술 많이 마시니까 그렇지. 금호동 관상에 아, 회사도 다니시고 나중에 샵에도 나오시는데 그럼 힘드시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술 먹고 놀다 들어가는 게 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잖아요. 그 사람의 맥주
조직 안에서 생활을, 그러니까 조직이 싫어서 조직을 나가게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직장 생활을 9년 했는데 9년 동안 한 회사를 쭉 다닌 건 아니에요. 한 2년씩 짧게 짧게 짧게.
네, 제가 잘 쉬셨어요? 일단? 네, 커피 한 잔. 어렴풋이 지금 여기선 잘 안 보이는데 그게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북카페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계기도 그 두 번째 회사에서 제가 이직을 한 가장 큰 계기가 제가 한 1년 넘게 추진하던 계획을 세우고 추진하던 굉장히 큰 프로젝트가 추진이 무산됐어요. 그것 때문에 제가 가장 상처를 받고 이제 이직을 하게 됐거든요. 우리 팀장은 왜 이렇게 아니죠. 우리 팀장은 왜 조대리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우리 팀장은 자, 이 대리는 바쁘고 조선이는 맨날 집에 일찍 가는데 왜 이걸 그냥 내버려 두지?
이런 거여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까 제가 드렸던 질문들을 잘 생각해 보면 저것들이 사실은 일단 첫 번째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드리기는 사실 case by case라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내가 잘하는 거랑 내가 좋아하는 거를 고민할 때 항상 what에 대해서 고민을 하세요. 무슨 일을 할까? 제 오늘 강의의 메시지는 what에 대해서만 고민하지 마시고 그 일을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세팅 하에서 할지를 고민해 보시라는 취지였거든요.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같은 회사들이랑 같이 브랜드 스토리텔링이나 컨설팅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드릴 거는 굉장히 개인적인 얘기예요. 아주 사소하고 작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앞서 하신 분들이 뭐 창업이나 못해도 가게 한 개 정도는 차리셨는데 <laughs> 저는 그 정도는 못 되고 오늘 여러분이에게 드리고 싶고 또 제가 둘째 줄에는 그날 그 전날 가장 기분이 좋았던 일을 써요. 마지막 줄에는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씁니다. 자, 왜 제가 이렇게 캐릭터를 많이 붙여놨을까요? 정말 솔직하게 썼거든요. <laughs> 그래서 살아왔던 일, 그리고 내일의 각오. 제가 그 전에는 저녁에 썼었거든요. 요즘은 아침에 쓰지만 오늘의 각오라고 할 수 있죠. 1년 동안의 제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니까 제가 누군지가 보이던데요. 어떤 성격 검사나 심리 검사 같은 거 하지 않더라도 내가 어떤 인간인가. 왜냐하면 내가 매일 뭐에 대해서 안 하더라도 XPO를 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리스트에서 뺍니다. 제가 해놓고 왜 이제 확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A4지 한 장에다가 한 달치를 이렇게 기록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들이
되고 대학은 다 가야 되고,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하면 뭐 취업을 해야 되고, 이분은 완전히 다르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굳이 돈을 벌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인상적인 분이셨어요. 안녕 둔촌 주공아파트의 저자이신 이인규 작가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 둔촌 주공아파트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이인규고요. 사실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발표를 해보는 게 그렇게 익숙하진 않아서 좀 많이 떨리는데, 이전에 제가 제 자신을 소개할 때 늘 제가 다녔던 학교나 아니면 제가 다니는 회사, 하는 일, 뭐 이런 걸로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게 저라고 생각은 잘 안 들어서 뭔가 자기소개하면서도 이렇게 좀 마음에 안 드는 그런 경험들이 있었어요. 이 프로젝트 하기 전에 저는 10년 동안 회사 소리가 있었어요. 이곳은 나랑 맞지 않아 라는 그런 생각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리고 광고회사에 다니다 보면 내 얘기를 하기보다는 광고주가 원하는 얘기, 또 소비자가 원하는 얘기, 그런 얘기를 이제 크리에이티브하게 이제 해주는 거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laughs> 얘기는 반자본주의적인 얘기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없었어요. 그게 저는 약간 화병처럼 <laughs> 얹힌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때 제가 아, 나 이거 진짜 꼭 해야지라고 했던 게 내가 사랑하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나의 고향 둔촌주공 아파트를 세상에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쪽에 소셜 펀딩으로 도움을 받은 것도 있고 기금을 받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돈을 마련을 해서 했고, 그렇게 책을 이제 만들어서 파니까 책의 수익금을 이제 너가 먹고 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책 팔아서 못 먹고 산다. 그게 진짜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시리즈로 나올 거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서 그 안녕둔촌 주공 아파트에 판매되는 그 돈은 별도의 계정으로 무슨 그 사업비처럼 다 모아서 그 다음 책을 만드는데, 그리고 이런 활동을 하는데 대부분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직을 하도 많이 해서 할 얘기가 20분 안에 다 요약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이직을 8번 했습니다. 한두 달 정도 다녔던 거 합치면 12번 정도 했는데 10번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그 9번째 이제 끝났고요. 앞으로 이제 8개 남았습니다. 이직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제가 프로 이직러라는 단어는 여기서 처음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정말 말 그대로 어쩌다 프로 이직러. 곳에서 2년 반 동안 SK텔레콤을 주된 클라이언트로 해서 통신 분야, IT 분야, 콘텐츠 분야의 신규 사업을 디벨롭하는 컨설팅 프로젝트를 한 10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때 굉장히 재밌었는데 전 절대 이직하고 싶지 않았는데 회사가 휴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마침 SK에서 그 마케팅 앤 컴퍼니라는 그 광고와 컨설팅을 합치는 회사를 만든다고 했고 거기 오퍼가 들어와서 거기로 이직을 했습니다. 이번에 진짜 결혼한 현재의 와이프가 여자친구였는데 와이프도 그런 뉘앙스였어요. 대기업 가서 좀 안정적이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결혼하려고 들어갔고 결혼 전에 퇴사했습니다. 역시 대기업은 안
하얗게 불태워서 걸스로봇이라는 걸 하면서 좀 쉬고 있는 모드인데, 그게 우리 록담한테 제가 빚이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참 돈빚도 많고 이런 소셜벤처 일을 하다 보니까 돈빚도 많고 글빚도 많고 사람빚도 많은데요. 록담을 아는 분들이 여기 또 많이 오셨을 것 같아요. 되게 착한 사람이잖아요. 좀 시끄러워서 그렇지. <laughs> 네, 좀 산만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빚 갚으러 왔고요. 마지막이잖아요. 제가 이런 식으로 반응들을 하는데 나오니까 완전 야생인 거예요. 들판인 거예요. 여기에 뭐 프리랜서 분들 굉장히 많으시겠지만 해외 페미니즘은 어떻니? 그리고 로봇계나 과학기술계에서는 어떻니? 하고 대충 이렇게 좀 추려봤어요. 그리고 그 옆에 제가 들었던 아무 말들을 적어봤어요. 온갖 아무 말, 선생님, 부모님, 뭐 시부모님, 뭐 친구들, 기타 등등. 그래서 그게 적분되니까 제가 됐더라고요. 오늘 굉장히 여러분들이, 여러 연사님들이 자신들의 어떤 특별한 도구들을 소개해 주셨잖아요. 뭐 타이트하된 도구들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거에 필적하는, 그리고 저는 뭐 을 팔고 차를 팔고 <laughs> 이제 집을 빚지고 하는 것들 다 팔아 치워버리는 때가 왔고요. 그리고 남편을 처음에 이렇게
뒤에 이제 입구를 지켰던 분들, 또 그리고 콘솔을 맡았던 분들, 저기.